한우 가격이 폭락 조짐을 보이면서 농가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사육 마리 수는 늘고 있는 반면 수요는 위축되고 있기 때문인데요. 당장 급한 불을 끄기 위해 수급 조절이 이루어지고는 있지만 이 같은 추세 내년까지 이어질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한범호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당진에서 삼십 년 넘게 한우를 키우고 있는 조만희 씨. 사료값 등 생산비는 오르는데 소값은 떨어지고 있다며 경영 위기를 호소합니다.
오백오십 뭐 이렇게 가던 게 삼백오십만 원 정도 이렇게 송아지도 떨어진 그 시세로 가고 있는 거죠. 위험하다고 느끼는 거예요. 우리가 오백 두면은 이백만 원씩 떨어졌으면 십억 정도 타격이 간 거죠.
소 팔아서 대학 보낸다는 말은 옛말이 된 지 오래입니다. 천구백칠십팔 년 한우 한 마리 가격은 오십팔만 원, 사 년치 등록금으로 충분했습니다. 요즘은 어떨까? 지난 칠월 기준 한우 암송아지 산지 가격은 지난해보다 백만 원가량 떨어진 이백구십만 원, 한 학기 등록금도 내기 힘든 수준입니다. 소값 하락의 이유는 수요 공급 불일치 때문입니다. 올해 말까지 한우 사육 마릿수는 평년 대비 십사 점 오 퍼센트 증가한 삼백오십삼만 마리로 예상됩니다. 역대 최대 수준입니다. 반면 코로나십구로 가정 내 소비량이 늘며 올라가던 수요는 최근 경기 침체로 하락세에 접어들었습니다. 수급 불균형에 따른 한우 가격 폭락 조짐은 이미 경매시장에서부터 시작되고 있습니다. 최근 당진에선 암송아지와 수송아지가 각각 이백이십오만 원, 삼백사십육만 원에 팔렸습니다. 지난해 평균보다 삼십사 퍼센트와 이십이 퍼센트 떨어진 가격입니다. 지자체는 당장 공급을 줄이기 위해 암소를 도축할 경우 한 마리당 십만 원에서 이십만 원의 장려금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한우 수급 단계는 경계 단계로 이는 아주 가까운 미래에 상당한 수급 불균형이 발생할 것으로 예측되는, 예측되는 단계로 암소 감축 등 사육 규모에 대한 조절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따라서 한우 농가에서는 송아지 입식을 자제하고.
한우 사육 마릿수는 내년 역대 최대치를 경신해 정점에 다다르면서 가격 폭락은 가속화할 전망. 정부가 소비 촉진 운동에 나선 가운데 일부에선 전담기구를 조직해 체계적인 수급 조절 시스템을 마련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한봉호입니다.